안녕하세요. 김동엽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북한의 비핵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희망합니다. 한반도를 둘러싼 많은 문제들의 해법이 바로 북한의 비핵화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겠지요. 한반도의 평화와 밝은 미래를 위해서 북한의 비핵화가 필요 충분인 것은 틀림없습니다. 비핵화란 쉽게 핵무기를 모두 폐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북한의 비핵화란 북한이 가지고 있는 핵무기를 모두 없애버린다는 의미겠지요. 그러나 사실 그렇게 단순한 것만은 아닙니다. 이미 완성되어 보관 중인 핵무기뿐만 아니라 핵무기의 개수를 늘릴 수 있는 시설이나 개발 중인 것들, 그리고 프로그램도 모두 폐기해야 합니다. 또 현재 비핵화를 했다고 하더라도 다시 핵무기를 만들 수 없도록 관련된 기술까지도 비핵화의 범주에 포함시켜야 하는 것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최근 미국의 트럼프 정부에서는 이 년 내 북한의 비핵화를 달성하겠다는 의지를 밝히고 있는 가운데 기술적으로 십오에서 이십 년 이상 걸릴 것이라는 주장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초 제일 차 북핵 위기 이후 지금까지 북핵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던 것은 기술적인 문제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에 북한과 미국이 만든 제네바 합의를 들 수 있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북한이 핵확산 금지 조약을 탈퇴하면서 발생한 핵위기와 전쟁 위기를 봉합하는 북한과 미국 사이의 합의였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북한이 핵 프로그램을 포기하는 대신 미국이 경수로를 제공하는 그 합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합의는 이천이 년 시월 그 제이 차 북핵위기가 시작이 되면서 깨지게 되는데, 무산된 이유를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로는 북한과 미국이 신뢰에 기반한 합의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미국은 이 합의 이후 북한이 붕괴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었고, 북한도 이 합의가 준수되지 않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부터 이른바 선군정치라는 것을 시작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핵 문제를 둘러싼 합의는 결국은 한반도의 근본적인 문제, 정전체제를 해소하는 문제를 담고 있어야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은 내용이었습니다. 그것이 결국은 합의가 그 다시 깨지게 되게 만든 두 번째 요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 합의의 형식과 관련된 문제인데 미국의 행정협정 형태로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따라서 미국의 정권 교체가 발생한다면 이 합의가 언제든지 무산될 위기에 직면할 수 있었습니다.
북한 비핵화는 정치적인 문제이지만 그렇다고 기술적인 이해 없이 해결 방안을 찾는 것은 어렵습니다. 우리는 북한의 비핵화를 좀 더 기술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은 김정은 집권 이후에만 네 차례 총 여섯 번의 핵실험을 실시했습니다. 북한이 여섯 차례나 핵실험을 실시했고 그 과정에서 핵폭발을 일으키는 데 성공했다는 것만으로 핵무기를 가졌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핵무기란 핵분열을 일으키는 물질인 플루토늄과 고농축 우라늄, 그리고 핵분열을 발생시키는 기폭장치, 원하는 목표 지역까지 운반하는 투발수단, 이 세 가지가 모두 합쳐져야 비로소 완성되는 것입니다. 세 가지 중 한 가지만 없더라도 핵무기라고 할 수 없는 것이지요. 북한이 탄도미사일 개발에 매진하는 것도 바로 핵탄두를 필요한 장소까지 운반하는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핵물질 증가로 핵탄두가 아무리 양적으로 증가한다 하더라도 원하는 목표에 떨어뜨릴 수 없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겠죠. 북한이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인 화성 십오형을 발사하고 난 직후에 핵무력 완성을 선포한 것도 운반수단까지 포함해 핵무기를 최종 완성했다는 의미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북한이 가진 핵능력과 위협의 정도가 얼마만큼인지 정확하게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미국 본토에 이를 정도의 사거리를 지닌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발사했다고 해서 지금 당장 사용 가능한 핵무기를 보유했다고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북한이 이미 핵무력 완성을 선포한 만큼 기술적으로 상당한 수준까지 이르렀음에는 틀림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전에 배치해 운영하기 위해서는 추가적인 시험 발사가 필요할 것이라는 점에서 탄도미사일 발사 이후에는 북한의 핵 위협이 더 이상 증가하지 않고 현 상태에서 중단시켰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작년까지 북한은 미사일 시험 발사를 지속하면서 아이씨비엠 개발에 필요한 기술적인 능력을 상당히 확보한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아이씨비엠이 무기로서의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대량 생산이 필요하며 대량 생산에는 북한의 전반적인 산업 능력이 뒷받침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반적인 산업 능력이 취약한 북한 입장에서 아이씨비엠이 무기로서의 의미를 갖기까지는 아직 상당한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일반적으로 핵탄두를 몇 개나 보유하고 있는지를 기준으로 한 국가의 핵무력 수준을 평가하는데, 핵탄두의 보유수는 핵물질을 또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가에 따라 결정됩니다. 핵폭발을 일으키는 물질은 플루토늄과 고농축 우라늄 두 가지뿐입니다. 플루토늄은 천연 상태에서는 존재하지 않죠. 우라늄을 연료로 원자로를 돌려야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천연에서 채취된 우라늄 역시 우라늄 이백삼십오의 비율이 단지 영 점 칠 퍼센트밖에 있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는 핵무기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이른바 농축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우라늄 이백삼십오의 비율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려야만 하는데, 이를 위해 통상 이용하는 것이 바로 원심 분리기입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만들 수 있는 플루토늄과 또 고농축 우라늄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지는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아 핵탄두의 숫자를 단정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북한에는 원자로를 비롯해 재처리 시설과 핵연료봉 공장 등 많은 핵 관련 시설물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이러한 핵시설물이 중단되지 않고 계속 돌아간다는 것은 핵물질의 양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북한의 핵 능력의 증가는 물론 비핵화 협상에서 북한의 몸값은 점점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지금까지 미국이 주장해온 씨브이아이디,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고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라는 말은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것입니다. 북핵이라는 것은 북한이 현재 보유한 핵탄두와 핵시설은 물론 관련 기술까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북한 입장에서 씨브이아이디, 특히 되돌릴 수 없다는 표현은 항복한 것이거나 패전을 인정한 것이라는 점에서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최근 미국 내에서도 씨브이아이디가 아닌 에프에프브이디, 즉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비핵화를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앞서 나온 씨브이아이디에서 되돌릴 수 없느니 빠진 것이겠죠.
에프에프브이디의 핵심은 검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검증이 아니라 철저하고 완벽한 검증이 바로 에프에프브이디의 핵심인 겁니다. 이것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이십 퍼센트면 비핵화가 충분하다는 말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앞서 설명한 대로 핵무기는 핵물질과 기폭장치, 그리고 운반수단인 미사일이 모두 결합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핵분열 물질인 플루토늄이나 고농축 우라늄이 없다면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물론 거기에 생화학 무기를 탑재해 쓸 수는 있겠지만 핵물질이 없으면 팥소 없는 찐빵이나 다를 바 없습니다. 핵심이 바로 핵물질, 팥소입니다. 핵은 지문을 남깁니다. 이를 만약 완벽하게 검증하지 않는다면 감출 수가 있겠죠. 그러나 역으로 완벽하게 검증만 한다면 아주 작은 양의 핵물질도 빼돌리지 못합니다. 지금 북한이 플루토늄과 우라늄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해서 완벽하게 드러낸다면 그 뒤로는 북한은 당분간 핵무기가 없는 것이 됩니다. 지난 수십 년간 북한이 플루토늄을 얼마나 재처리했고 또 우라늄을 얼마나 농축했는지를 철저히 검증하겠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핵물질을 드러내는 것과 함께 더 이상 못 만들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러기 위해 북한의 모든 핵 관련 시설을 백 퍼센트 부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플루토늄을 재처리하고 또 우라늄을 농축하는 라인의 시설을 확실하게 폐기하는 것만으로도 추가적인 핵물질 생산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시설이 전체 핵 사이클의 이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하는 것이지 핵탄두나 또 핵물질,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이십 퍼센트를 조기에 반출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비핵화가 이천이십 년까지 가능하다고 말하는 이유라고 봅니다. 우리는 비핵화를 언급할 때 그 비핵화를 하나의 이벤트나 사건으로 생각합니다. 하나의 결과물로 보는 것이죠. 비핵화를 폐기라는 용어와 또 혼동하기도 하고요. 비핵화는 이벤트나 결과물이 아니라 하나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은 정말 지난하고 긴 시간이 소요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비핵화 과정은 통상 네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유예입니다. 유예란 더 이상 실험을 하지 않는 겁니다. 핵이든 미사일이든 실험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더 이상 기술적인 발전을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질적인 발전을 차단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폐쇄 동결인데요. 현재 작동하는 핵 관련 시설들의 운행을 중단시켜 더 이상 작동하지 못하게 하는 조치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대로 이를 통해 핵 분열 물질의 추가 생산을 차단해 양적인 증가를 막는 것입니다. 이 단계부터 사찰과 검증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단계는 보유한 시설물을 사용하지 못하도록 완전히 파괴하는 것으로 일명 불능화라고도 합니다. 또 네 번째 단계로 시설물을 완전히 해체하는 폐기 과정을 거쳐야 비핵화가 종료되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폐기라는 단어입니다. 흔히 핵 폐기에는 십오 년, 이십 년이 걸린다고 하는데 핵시설의 폐기는 이후 복원과 치유의 의미까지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저 때려 부셔 완전히 못쓰게 만드는 것은 불능화입니다. 그것을 다 모두 해체하고 나서 완전히 치유해야 하니 당연히 십오 년, 이십 년이 걸리는 것이죠. 향후 북한의 비핵화 과정은 단계를 구분해 획일적으로 진행된다기보다 유연하게 중첩되어 동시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일 북한은 이미 유예를 선언했습니다. 유예만 한 것이 아니라 풍계리 핵실험장까지도 이미 폐기했습니다. 북한은 비핵화라는 기차를 출발시켰습니다. 이미 유예라는 역을 통과했고 또 그 다음 역으로 폐쇄 동결에 이르렀다고 봅니다. 기차는 폐기라는 종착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비핵화의 마지막 역인 폐기까지 다다를 것인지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단정할 수 없습니다. 비핵화의 철길은 오랜 시간 상호 불신으로 인해 끊어져 있고 교각과 터널도 무너져 있을 것입니다. 이 무너진 교각과 터널, 또 끊어진 철길을 과연 누가 보수하고 다시 그 터널을 뚫고 교각을 세워야 할까요? 북한 스스로가 기차를 세우고 내려 길을 뚫고 가도록 그렇게 비핵화만을 강요해서는 폐기의 역에 도착하기 어렵지 않을까 합니다.
조선반도를 핵무기도 핵위협도 없는 평화의 땅으로 만들기 위해 적극 노력해 나가기로 확약하였습니다.
판도라의 상자에는 우리 인간의 화나 재앙, 인간의 잘못된 불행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가장 밑에는 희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자 맨 아래에 깔려 있었던 희망은 판도라가 상자를 연 뒤 깜짝 놀라 겁을 내고 일찍 닫아버렸기 때문에 미처 빠져나올 수 없었던 것이죠. 지금 많은 이들이 이천십팔 년에 북한 비핵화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도 이와 비슷합니다. 판도라가 잠시 상자를 열었다가 두려워서 금세 닫아버리는 것처럼 우리가 비핵화의 진행 과정을 섣불리 판단하고 평가하면 그 밑에 깔려있는 한반도의 평화와 미래는 세상 밖으로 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비핵화의 뚜껑을 열었다가 지금까지의 관성으로 두려움과 불안이 엄습하는 변화의 상황을 보며 곧바로 닫아버린다면 그 아래 진정한 희망과 꿈은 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걸 끄집어내기 위해서는 어쩌면 우리가 비핵화 상자를 정확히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 안에 희망과 꿈을 우리 스스로 찾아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